자, 사기극 간다.
수색할 시간이군요.
됐다, 들었다 말해줘.
채팅 해봐.
아, 니가 들었다 말해줘.
그래서 또
난 추격전을
이 눈치챌 텐데.
그니까.
tom player로 뜨잖아 멍청아.
<laughs> 저거 누구야? <laughs>
제가 놓친다고요?
내 옆에 케이틀린이 뜬다.
절대 그럴 리 없죠.
<laughs>
<laughs> 개 낚였네. 아, 개웃기네.
템이라 그랬지. 속임수의 거울.
<laughs> 아, 개웃기네. 아, 다 속았어. <laughs> 아, 연기 실력 쩔 좋아 진짜. 이거거든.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개웃기다. 내가 이번에 빅토르 변할게. 아우 씨, 죽어버려.
당했습니다.
나 해.
응?
나 해.
아, 너 노잼이야. <laughs> 너로 변해줄까? <laughs>
와, 쩐다. 야, 신기루의 검 순간이동 가능해.
응? 어, 맞아.
이거 모래 표식이 뜬 상태한테 순간이동 가능해.
너 이거 알아? 이거 뭐냐? 이거 그 기동력 장화에서 순간이동 이거.
어?
기동력 장화에서 이거 뭐냐? 이거 뭐 마법부에 있잖아.
어.
그걸로 막 순간이동할 수 있어. 야.
꺼져 이 새끼야.
<laughs>
나 죽네.
존나 걸려. 예, 가자. 가자.
아이.
야, 채팅은 이렇게 나오네 옆에 닉네임.
자르반 사세.
야, 콜키 돌려해주자. 새끼야! <laughs>
누가